야, 턱 조심하시고요. 네, 저희가 무대 중앙에 검정 동그라미를 그려놨습니다. 거길 중심으로 해서 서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조금만 한 두 발자국만 앞으로 나와주실까요? 고맙습니다. 자, 시선은 왼쪽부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오른쪽으로도 살짝 시선을 옮겨보겠습니다. 네, 자 이제 마마무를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이분들도 역시나 굉장히 반가운데 제가 마이크 하나를 드리고요. 문별 씨는 저랑 마이크 같이 쓰셔도 됩니다. 자, 우선 무무 여러분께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둘, 셋, 아쎄, 마마, 마마, 무. 안녕하세요, 마마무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자, 뭐 마마무 하면 늘 언제나 힙하고 또 강렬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시는데 오, 오늘도 만만, 만만치가 않아요. 오늘 혹시 이 의상 콘셉트와 무대 콘셉트가 연관이 되어 있나요?
아니요.
전혀 아닌가요?
<laughs> 네, 전혀 아니에요.
저 헛다리 짚은 건가요?
아, 그건 아닌데.
<laughs> 네, 그럼 어떤 무대 혹시 준비하셨는지 오늘 골든디스크 무대 소개부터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강렬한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이미 충분히 강렬하신데 더 강렬하시다고요?
무대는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 정말 그대로 찢어버리겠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 이만큼 언제나 무대 위에서 최선을 다하고 또 언제나 힙한 모습을 보여주시기 때문에 우리 마마무를 정말 많은 분들께서 사랑하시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요. 정말 쉴 새 없이 달려온 이천십구 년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 다방면으로도 활동을 많이 하셨는데 이천십구 년, 마마무의 이천십구 년을 정리해보면 어떨까요? 너무 일한 것만 생각이 나실까요?
어, 일단 진짜 바쁘고 정신없게 달려왔는데 그래도 그만큼 저희가 얻은 것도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굉장히 수확을 많이 한 그런 해였던 것 같습니다.
네. 어, 바쁘게 활동을 하신 만큼 실은 바쁘게 움직였는데 얻는 게 없으면 그만큼 허탈한 게 없잖아요. 그런데 마마무 여러분께서는 바쁘게 움직이신 만큼 그 수확들을 정말 아주 튼실하게 얻어내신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마마무를 응원하는 팬들의 입장으로서는 굉장히 반가운 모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천이십 년 우리 짧게 서로에게 덕담 한마디씩 해보실까요? 워낙 사이 좋은 걸로 또 유명하시잖아요, 마마무 여러분.
건강하자.
<laughs>
행복하자.
사랑하자.
마마무 거 하자. 네.
와, 이거 혹시 짜고 올라오셨나요? 혹시 상의를 하셨나요?
아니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딱딱 들어맞을 수가 있죠?
<laughs> 아니요. 저희의 마음은 하나기 때문에 통했던 것 같습니다.
와, 네, 마마무의 위력을 또 이 짧은 덕담 이 네 글자 속에서도 볼 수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실은 중요한 부분을 다 짚어주셨어요. 건강, 사랑, 행복. 자, 그걸 우리 무무 여러분께서는 마마무 여러분께서 이뤄내시기를 그 누구보다 바라실 것 같은데, 자, 우리 무무 여러분께 어, 앞으로 우리 마마무 이천이십 년 이렇게 풀어갈 거다. 우리 무무 여러분들 기대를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얘기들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도에는 일단 여러분들도 당연히 건강해야지만 저희도 건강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또 마음, 네, 예고합니다.
건강 예고제인가요?
건강하고 행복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또 이제 이번에는 마마무의 모습도 한 번 더 보여드릴 예정이긴 하지만 각자 또 개개인의 또 색깔도 보여드릴 수 있는 한 해로 또 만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와, 이거는 정말 엄청난 기대를 갖게 하는 얘기입니다. 우리 마마무 전체 모습뿐만 아니라 완전체 모습뿐만 아니라 우리 멤버 모두 또 다 각각 개성이 남다른 분들이시기 때문에 그 개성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다 보면 우리 마마무 팬 여러분께서 이천이십 년 훌쩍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라면서 마지막으로 우리 팬 여러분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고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
네, 우리 무무들 항상 고맙고 또 오늘도 응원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어요. 늘 사랑합니다. 감사해요. 새복 만두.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마마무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무대 기대하겠습니다. 강렬하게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뭐 블링 블링 무대부터 시작. 안녕하세요. 와, 늘 청하 씨는 이 올라오시는 이 의상부터 전혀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데 저희가 이 가운데 검정색 동그라미를 그려놨습니다. 여기 서셔서 시선은 왼쪽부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네, 왼쪽부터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이어서 오른쪽 마지막으로 시선 살짝 옮겨보겠습니다. 자, 제가 올라갈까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여기 마이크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우리 별하랑 여러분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청하입니다. 네, 어, 수많은 기자님들 그리고 별하랑 안녕하세요. 청하입니다.
자, 청하 씨는 저 작년에도 만나셨던 거 기억 혹시 나시나요?
네.
네.
<laughs>
아, 제가 왜 말씀을 드리냐면 그때는 뭔가 약간 치어걸 같은 그런 느낌의 응원단 같은 느낌의 굉장히 깜찍한 모습이셨는데 오늘 너무 우아하세요.
네, 맞아요. 네. 어, 감사합니다.
혹시 청하 씨 의견이 반영이 된 의상인가요?
아니요, 저희 스타일리스트 언니가, 어, 저를 <laughs> 많이 신경 써주신 덕에.
네. 네. 거의 뭐 여신이라고 해도 정말 손색이 없이 아주 아름다운 모습으로 레드카펫에 등장을 해주셨는데 그때 저희가 제 기억에는 저랑 인터뷰하시면서 벌써 열두 시 얘기를 했었었는데 그 곡으로 지금 문상 후보에 오르셨어요.
<laughs> 아, 네네, 맞아요. 네.
네.
그때 작년에 일월 이일 날에 벌써 열두 시가 발표가 되고, 일월 똑같이 사일 날에 여기서도 선보였던, 골든디스크에서도 선보였던 기억이 있는데요.
어떠세요? 네. 네, 맞아요.
이렇게 또, 어, 감사하게 또 올 첫 스케줄, 공식 첫 스케줄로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뜻깊은 것 같습니다.
네, 뭐 골든디스크 어워즈에서 불렀다기보다는 청하 씨가 이천십구 년을 워낙 잘 보내셨기 때문에 오실 수밖에 없는 그런 아티스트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 이천십구 년 돌이켜봤을 때 어떠세요?
어, 너무, 너무너무 벅차고, 어, 제가 너무 감격스러운 일들이 많았었던 <laughs> 믿을 수 없었던 한 해였던 것 같고요.
어, 지금 약간 눈가가 촉촉해지셨어요.
어, 올해는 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으로 보답하는 한 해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좋은 모습 살짝 힌트 좀 주세요. 청하 씨를 기다리시는 분들.
아, 오늘 무대는요, 정말 제가 연말 무대를 정말 많이 이번에 했는데 그 어떤 무대보다도 블링블링하지 않나 싶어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나왔네요. 네 글자로 줄일 수 있겠네요. 블링 블링한 청하 씨가 아주 블링 블링한 무대를 꾸며주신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청하 씨의 새해 소원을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새해 소망.
아, 새해 소원 정말 <laughs> 어, 매번 말하는 것 같은데요. 어, 모두가 건강하고 조금은 더 행복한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이게 생각보다, 어, 내뱉기는 쉬워도 지켜지기는 어려운 말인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어, 우리 가족 건강하고 우리 스태프분들 건강하고 많은 기자님들, 우리 팬분들 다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아요. 건강이 제일 쉬운 것 같은데 제일 지키기가 어려운 것 중에 하나잖아요.
맞아요.
하지만 한 가지 빼먹으신 게 있어요.
맞아요.
우리 별하랑 여러분과 우리 청하 씨를 사랑하시는 모든 분들은 우리 청하 씨가 건강하기를, 그래서 그 건강을 바탕으로 멋진 무대들 많이 보여주시기를 아마 기대를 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팬 여러분께 인사 말씀 해주시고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
네, 오늘, 어, 이렇게, 어, 새해부터 또 많은 팬분들을 볼 수 있는 자리가 생겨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도 건강하고 모두가 건강하기를 기도 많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블링 블링한 청하 씨의 블링 블링한 무대 준비하러 내려가 주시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